이건 2리터니까 이거는 66ml, 휘발유 2리터에 2행정 엔진오일 66ml.
구독을 누릅니다. 영상을 풀 시청합니다. Red sun, red sun.
네, 안녕하세요. Editor Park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일상생활 속에서 꿀팁을 알려드리는 에디터박의 꿀팁 시간인데요. 이제 벌초 시즌도 끝나고 예초기도 별로 쓰시는 분이 없으실 텐데 그래도 엔진톱이나 blower는 쓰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혼합유, 예초기 혼합유를 어떤 비율로 만드느냐, 예초기 혼합유 비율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통 혼합유를 여기 휘발유 이 통에다가 섞는 통 하나에다가 휘발유랑 이거 오토바이 엔진오일, 2행정 엔진오일, 2행정 오일을 섞으실 텐데요. 자, 그러면 어떤 비율로 섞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2리터짜리예요. 2리터짜리 통인데 보통 20리터 말통 있잖아요. 큰 거. 20리터 말통에 이게 1리터짜리거든요. 보통 이거 쓰실 텐데 20리터짜리 말통에 이거 3분의 2가 들어가요. 3분의 2. 그러면 한 이게 1리터니까 666ml 정도 들어가요. 20리터에 666ml 라고 보시면 되고, 이건 2리터니까 이거는 66ml, 휘발유 2리터에 2행정 엔진오일 66ml. 66mm면 이게 지금 한 칸이 100mm니까 66mm면 반보다 조금 많이 놓으시면 됩니다. 2리터에. 2리터에는 한 칸 100mm에서 이제 반보다 좀 더 많이 66mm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작은 1리터 물통 같은 건 1리터에 만약에 하시려고 하시면 33mm, 반보다 좀 작은 33mm 놓으시면 됩니다. 1리터는. 자, 1리터는 반보다 작은 33mm 넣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20리터짜리 말통에는 이거 3분의 2 666mm 정도 들어가고 666mm 정도 들어가고요. 자, 2리터짜리는 휘발유에 66mm, 66mm면 한 칸이 100mm니까 반보다 조금 더 많이 넣으시면 되고요. 자, 1리터짜리는 33mm니까 반보다 조금 적게 놓으시면 됩니다. 뭐 완전히 정확하게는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비율은 맞추셔야 잘 돌아가겠죠. 뭐 너무 많이 놓으면 연기 나고 또 너무 적게 놓으면 엔진이 상하니까 그래도 비율은 대충 맞추시면 되는데 완전히 정확하실 필요는 없어요. 망가지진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예초기 엔진오일 혼합 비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뭐 날씨도 추워지고 예초기는 쓰실 일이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엔진톱이나 blower 쓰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이 혼합유 비율을 참고하셔서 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가 생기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